우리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5장입니다. 마태복음 15장 9절에 있는 말씀, 마태복음 15장 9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구원하기 위하여 필요한 모든 조치를 다 마련해 주셨습니다. 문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입니다. 오늘 아침은 말씀과 조화되는 삶을 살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은 말씀과 거리가 먼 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지 않았다고 하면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은 그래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위주로 살아가는 사람들, 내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실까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제 정말 멀지 않은 날 오시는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서 진짜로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진리를 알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연구하는 일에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진리를 찾기 위하여서 말씀 연구를 시작할 때에는 모든 편견을 다 버리고 선입견들을 다 배제한 다음 하나님의 말씀들이 전하는 그분의 음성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자신이 신봉해 왔던 견해들, 그리고 오랫동안 행하던 관행과 습관들은 말씀으로 검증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개인의 생각과 상치되는 경우에 말씀을 억지로 왜곡시키지 않으므로 자신의 영혼을 잃어버린 바 되지 않도록 하게 되길 바랍니다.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 오류를 지지하는 듯이 증언함으로 영혼을 파멸로 이끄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물어보아야 할 질문은 진리가 무엇인가이지, 지금까지 내가 진리로 믿어왔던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존 신념에 따라 성경을 해석하거나 유한한 인간의 어떤 교리를 진리라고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분명함이 증거됨에도 나의 생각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사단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여도 틀린 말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두의 질문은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하는 것이 되도록 하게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수했던 자신의 이론들이 성경의 교리와 일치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바꾸기로 결심하게 되길 바랍니다. 세상도 포기하지 않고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하늘을 얻을 수가 있다는 생각은 치명적인 잘못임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늘을 좋아하면서도 세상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너무나 달콤하여서 사단의 미끼가 무엇인지 보지 못하고 사단이 이끄는 방향을 따라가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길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진리가 아닌 것은 무엇이든지 다 버려야 합니다. 내 생각과 사고까지라도 과감하게 던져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우리의 마음에 자리를 잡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가 무엇인지 알아내기 위하여서 부지런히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서 힘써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어려운 요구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일시적인 현세의 복을 얻기 위하여서도 우리는 수고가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진리의 광맥을 파헤치고 깨달음을 얻기 위하여서 온 마음과 정신을 집중하려는 열의도 없이 하늘 보화를 발견하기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릇된 가르침에 기초하여 성경을 읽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바로 이것 때문에 유대인들이 치명적인 과오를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과거 랍비들이 전한 것과 다른 성경 해석은 용납될 수 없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전통과 격언을 계속 만들어내고 그것을 거룩함으로 덧입혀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전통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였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시지 않았다면 인류는 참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전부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성경을 왜곡시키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하도록 하는 것은 사단이 꾸민 짓입니다. 아무리 신성하게 취급되는 믿음의 글, 교리, 신조들이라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전하는 단순한 진술과 상충된다면 모두 거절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진리가 더 밝게 우리 눈에 보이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말씀과 조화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선택으로 인하여 다시 새로운 결심을 하고 사단의 거짓 것을 버리기로 결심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보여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뜻을 분별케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어서 진리의 말씀을 더 분명하게 듣게 하옵소서. 우리의 의지를 주관하사 주님 주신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말씀과 조화를 이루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도와서 믿음 안에 살아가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